정체전선에 의해 형성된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는 내일 저녁까지 이어지겠는데요. 대구 경북에 최대 육십 밀리미터, 울릉도와 독도엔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습니다. 내일 한낮 기온은 크게 오르겠습니다. 오늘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사 점 사 도에 그치면서 비교적 선선했는데요. 내일은 한낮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. 기온은 앞으로 더 오르겠습니다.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. 먼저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입니다. 아침 기온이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로 오늘보다 삼, 사 도가량 오르겠고, 한낮에는 삼십일 도에서 삼십삼 도의 기온을 보이며 덥겠습니다. 북부 지역은 아침 기온 이십이 도 안팎을 보이겠고, 한낮에는 이십구 도에서 삼십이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과 울릉도, 독도는 아침엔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가 예상되고, 한낮에는 울진이 이십구 도, 경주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먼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목요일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주 후반엔 날이 맑아지면서 기온이 더 올라 폭염과 열대야가 다시 나타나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